예, 예, 다이소에서 득템했어요. 예, 다이소에서 저도 보면서, 영상 보면서 이렇게 좀 구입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예, 오늘은 예, 재점착식 후크. 예, 재점착식 후크. 무슨 뜻이냐면, 예, 이게 한번 뗐다가 붙였다가 뗐다가 붙였다가, 예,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제가 한번 오늘 사용을 해볼게요. 예. 제가 그 리뷰만 보다가, 영상으로 그냥 보다가 오늘 사봤어요. 예, 이렇게. 맨날 붙였다가 뗐다가 안 되잖아요. 한번 붙이면 떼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또 붙이기도 힘들잖아요. 이거는 재접착식이에요. 예. 일단 제가 한번, 예, 여기서, 예, 손을 대면 안 돼요. 예, 이 부분은 손을 대면 안 돼요. 예, 여기 있죠. 예, 왜 안 붙지? 미안합니다. 투명 비닐을 벗겨야 돼요. 예, 투명 비닐을 벗겨야 돼요. 예, 제가 잘 몰라요. 이렇게 한번 닦아갖고, 예, 한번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닦아갖고, 예, 한번 닦으면요. 이렇게 한번 닦아갖고, 네, 한번 닦아야 돼. 네, 이렇게 닦아갖고, 이렇게 한번 싹, 예, 싹 닦아가지고, 예, 이걸 한번, 이게 비닐이 있나? 아, 비닐이 있어요. 아, 이 비닐이 있네요. 아, 이거 벗겨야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벗겨. 예, 비닐을 벗겨야 돼요. 이렇게. 오, 예, 됐죠? 요래가, 예, 저도 처음 사용합니다. 이렇게. 예, 붙여버려. 이렇게. 예, 됐죠? 안 보이나? 잠깐만요. 예, 제가 방송이 준비가 잘 안 돼요. 예, 이렇게. 예, 오케이, 오케이. 됐죠, 됐죠. 됐죠, 됐죠? 야, 완벽합니다. 아, 고추에 이쪽에 붙일까? 아, 너무. 네, 이렇게. 이렇게. 예, 떨어지죠? 예, 떨어집니다.
예, 이렇게 걸어주면 되죠. <laughs> 예, 뒤로. 예, 사람 머리 써야 돼요. 뒤로. 예, 뒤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요렇게 걸어주시고, 예, 좋죠? 이 주방에 또 하나 달아져 있어. 예, 이거. 예, 이거 나중에 뭐, 예, 없어요. 예, 라이터 불 붙이고 뭐 한 거 없어요. 그냥 갖다 붙이면. 예. 갖다 따로, 예, 스티커 빼고, 비닐 제거하고 바로 붙여버렸어요. 예, 됐죠? 예. 아, 좋습니다, 이거. 예. 또 딴 데 가볼까요? 예, 딴 데 한번 가봅시다. 주방에 가봅시다, 주방. 예. 자, 들고 가겠습니다, 주방에. 예, 주방에 들고 갈게요. 예. 예, 또 주방에 왔어요. 예, 반대로. 예, 아, 맨날 떨어져서, 이거 보세요. 예, 이거. 예, 이거 뭐, 라이터로 맨날 땡겨갖고 붙이는데 떨어지더라고, 이렇게. 예, 떨어지는 거라. 한 10번 붙인 것 같아요. 예, 아우. 예, 이제 이 짓은 못하겠습니다. 요거 있죠, 요거? 예, 바로 막. 예, 있죠? 예, 스티커를 떼고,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오, 뗐죠? 예, 이거 떼야 됩니다. 요래가, 잠깐만요. 조정을 해야 되겠죠? 예, 이 수건을 걸어야 되니까, 예, 이게, 예, 걸었을 때 걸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바로 붙죠? 예. 라이터 불이 필요가 없어요. 예. 라이터 사용 안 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역시. 예, 거꾸로 붙였죠. 예, 거꾸로 붙였죠. 예. 거꾸로 붙여. 떼주습니다, 이봐. 예, 거꾸로 붙이도 뭐, 예. 예. 미안합니다. 예, 제가 좀, 예, 딱 보고, 예, 걸리는 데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예, 됐죠. 그럼 뭐, 여는 데 안 걸리겠죠? 안 걸리죠? 예, 됐습니다. 딱 됐습니다. 예. 딱 됐죠? 예, 딱 됐습니다. 이거 하나 사세요. 예. 얼마고? 예. 예, 1,000원밖에 안 합니다. 예, 세 개인데 1,000원밖에 안 합니다. 깔끔하죠? 예, 안 걸려. 예, 이런 거 좀 버리고, 이런 거 사지 마시고, 예, 이런 거, 예. 이런 거 그냥 불로 뭐 이렇게 녹아가지고 하지 마세요. 예, 버리세요. 예.
예, 그러면, 예, 하나 가르쳐 드렸습니다. 다이소에서 딴 거 없고, 요거 사시면 돼요. 예. 예, 날라가 삐네. 예, 그럼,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예.